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끝이야? 이거는 세린아 무슨 노래지? Arabic으로.
English.
English 해봐. 세준아 잠깐 기다려.
Sun come out. 그리고 그 bird가 싸싸 가라고. 그리고
세준아.
엄마 와요.
알았어, 기다려.
새가 고양이를
아이, 무서워, 세준아.
비스비스 거렸더니 고양이가 나오나 그런 거예요.
오케이. 에이, 세준이 정말 못났다.
세준이 못나니. 세준이 못나니.
자, 밖에 야경도 한번 보시고요. 오늘은 2012년 12월 22일입니다.